네, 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앱 만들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그 코틀린 언어 훑어보기라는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문, 반복문, 이런 것들이 제어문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조건문, 제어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예시를 들었는데, 여기 보면 이제 if, 만약 조건문이죠. 뭐 이렇게 됐을 때 조건인 겁니다. 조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공부를 하실 때 뭐 가급적이면 그 사람 언어로 막 설명을 하려고 해서 뭐 조건문, 뭐 반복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그램 기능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그런 표현식인 거고, 그래서 뭐 전혀 언어, 프로그램 언어라고는 하지만, 일반적인 뭐 영어나 뭐 일본어 뭐 이렇게처럼 언어 수준은 아니고 그냥 기계어로 좀 약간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거지로 좀 맞췄다는 의미도 있고요. 네, 이렇게 if, else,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건이 뭐 이러이러하면 뭐 이런 거를 이런 기능을 해라. 여기서 이제 프린트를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면 뭐 이거를 아래 거를 출력을 해라. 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함수 안에 그 지난 시간에 매번 이제 변수를 할당을 했고요. 여기 5를 집어넣고 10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5가 5와 10이 되겠죠. 그럼 5와 10이면 이게 당연히 거짓이죠. 이게 10이 원래 큰 건데 거짓이기 때문에 이게 참이면 이거고 거짓이면 이제 이거기 때문에, 네, 이 결과는, 네, 이게 10이고 이게 5죠. 네, 그러면 이게 크지 않기 때문에 거짓입니다. 그래서 거짓이고 이게 참입니다. 거짓이기 때문에 이거는 참일 때 실행을 하는 거고 이것은 거짓일 때 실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면 이럴 때 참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요걸 이제 바꿔놓으면, 네, 이렇게 바꿔놓으면, 네, 거짓입니다가 나오죠. 네, 그래서 조건이 이렇게 됐을 땐 여기 지금 바뀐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렇게 됐을 때는, 네, 이게 참이기 때문에 요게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참입니다. 네, 이게 정답이고 이게 거짓인 거죠.
네, 그건 일단 뭐 이해를 돕기 위한 거기 때문에 네, 뭐 별로 네, 중요하진 않습니다. 결국 이제 참일 때는 이게 이 조건식의 참일 때는 네, 아래에 있는 것들이 그 바로 아래 그 실행이 되고 그게 아닌 경우는 이제 예, 그 다음 줄, 그러니까 else 밖에 else 안에 있는 줄이 실현이 되는 예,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건문은. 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주석 처리를 하고 순환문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순환문은 계속 특정 조건까지 계속 반복되는 네, 그 기능을 구현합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여기 이제 구구단을 들었는데 구구단이 그런 거겠죠. 이제 1부터 9까지 계속 곱해서 나오는 결과치인 거죠. 그렇게 해서 네, 이런 식의 결과를 날 수 있는 4단, 5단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에 예, 99, 81까지. 네, 그래서 이제 그 순환문에서는 for라고 이렇게 하고 여기 안에다가 x부터 뭐 in 1부터 9, 네, 이런 식으로 순환문에 대한 구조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9까지 이제 그 몇 단이다라는 걸 표시를 하고, 네, 그 다음에 for문은 또 아래, for문 아래 또 for문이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그 xy에 대한 값을 계속 반복해서 예, 넣고 예, 여기도 이제 xy도 이렇게 넣고 여기 이제 몇 단이라고 하는 것은 예, 이렇게 달러 표시를 하고 네, 여기다가 이렇게 가로를 중괄호를 놓고 x를 넣으면 1부터 9까지 네, 입력이 되고 여기는 이제 숫자만 표시가 되죠. 그러니까 9단 네, 숫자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프린트 함수 안에서는 네, 이렇게 점점을 치고 네, 여기 이제 뭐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는 이렇게 출력을 해야 되죠. 결과값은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단순한 그 코드들은 한번 이렇게 깊이 좀 보시면 아, 이런 이런 구조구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실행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프린트로 우리가 이제 프린트문을 써서 이렇게 구구단을 이렇게 출력하는 것들을 좀 보면 예, 쉽게 이해가 되고 여기 이제 뭐 이런 방식들이 있겠죠. 뭐 달러에서 x 그리고 네, 여기 달러에서 y, x와 y 곱하기를 이제 출력하게 되는 건데 네, 여기에서 이제 프린트문 안에는 예, 요렇게 표시가 되고 여기는 또 이렇게 표시가 된다라는 것들을 좀 구분해서 확인을 하시면 예, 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예, 그 조건문, 반복문, 예, 코틀린의 제어문에 대해서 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